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파이브 나이츠 앳 프레디 5일밤을 한번 깨볼 건데요. 네, 저는 깨는 게 아니라 이거는 깨볼 도전을 한다고요. 도전입니다. 도전. 네, 깨는 게 아니라 도전. 네, 저는 한시도 못 갈지도 몰라요. 네,
야, 하지 마.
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마지막에 한 거 아니야?
렉이 걸리진 않겠지.
렉 걸릴 것 같아.
근데 이런 정말 렉이 지금 걸리고 있는 거. 갑자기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아, 벌써 맹글이 움직였는데.
맹그리, 맹그리.
아, 이거 왜 이래? 이렇게 해가지고.
맹그리.
아, 이거 왜 이래? 모르고. 잠깐만, 속도가. 아니, 이게 너무 느리잖아. 봐봐, 이거. 와,
전기가 더 필요해.
이거 한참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. 어디선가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.
뭐야?
한시도 걸리네.
김기현 그거
와, 사망!
야, 걸림보이다.
아, 죽었네요.